좋겠구만. 아, 안 들어오면 불안한데? 됐다. 되는 거죠? 잘 들려요? 잘 들려? 아니, 인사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진짜 짧게 해야 되니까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. 사실 저는 도착하고 운동을 하고 씻고 다시 공 <laughs> 올 때 입었던 옷을 입고 입을 옷이 없길래 그러니까 예쁜 거 입고 싶어가지고 그냥 이거 입었어요. 운동하고 왔어요. 운동 들어가서 운동하고 바로 켰습니다. 멤버들은 아마 다 잘 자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는 방이 아니에요. 여기 헬스장인데 <laughs> 그래서 사람 올까봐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개운하게 씻고 와가지고 여기 헬스장이에요, 헬스장. 여기 뭐 보이는 게 없으니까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헬스장. 그래도 이렇게 왔으니까, 그러니까 미국에 왔으니까 엘링들한테 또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부모님한테 전화를 먼저 하려 했는데 <laughs> 지금 좀 짧게 하고 끝내야 돼가지고. 비행 어땠냐고요? 아니요, 진짜 저 이틀 재고 갔는데 비행기에서 못 잤어요. 지금 거의 3일 밤샜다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비행기에서 12시간 정도 탔는데 못 잔 것 같은데 그것도 막 계속 잔 것도 아니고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이래가지고 지금 오늘 굉장히 피곤한데 약간 꼭 엘링들한테 소식을 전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 이슈가 한 3가지 있어요. 그런 거 얼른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. 아니, 시차는 힘들지 않아요? 언제 자냐고요? 라이브 끝나고 얼른 자야죠. 지금 거의 3일째 제대로 잠을 못 자가지고.
일단 첫 번째는 제가 비행기 딱 뜨기 전에 그 이제 슈가 선배님 다큐멘터리 그거를 본다고 했잖아요. 근데 다운 받아놨는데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타자마자 이제 1차 멘붕이 온 거예요. 어? 어디였지? 알고 보니까 제가 디플이 한번 로그아웃 됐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와, 진짜 내가 그게 나온 지 거의 2주가 됐는데 2주 동안 참으면서 꼭 미국 가는 비행기에서 봐야지 하면서 기다렸는데 그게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예준아, 슈가 선배님 어디 갔지? 아니, 슈가 선배님 다큐 어디 갔지? 그걸 내가 어떻게 하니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일단 1차 멘붕이었는데 그냥 타자마자 잘라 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잘라 했는데 잠이 더 깼죠. 근데 2차 이슈가, 아, 3차 이슈. 여기 뭐 난 건 아닌데 흉터가 좀 진하게 남아가지고 이러고 있을게요. 그 다음, 네, 그래서 지금 다운 받아놨어요. 아, 노래는 다 들었죠. 다음은 이제 거기 승무원 스튜어디스님이라고 하나? 승무원님께서 저희가 아이돌인 걸 아신 거예요. 그래서 막 저희는 진짜 괜찮은데 자꾸 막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서 뭐 드릴 게 없으니까 제가 일본어 공부하려고 공책을 가져갔는데 <laughs> 공책에다가 예준이랑 저랑 사인해가지고 이런 종이라서 아쉽지만 너무 챙겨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드리고 막 그랬어요. 엄청 그러니까 먹을 거 나오는 시간이 아닌데 먹을 거를 막 챙겨주시고 그래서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호텔 도착하자마자 옷 갈아입고 운동하고 씻고 왔어요 지금. 근데 엄청 나이대가 거의 한, 그러니까 저희를 너무 아들 보는 것 같다 그러셨어요. 막 좀 미국인이셨는데 my son 막 이러면서 보는 것 같다고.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. 제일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. 진짜 이게 제가 그 트윗땡 올릴 때 파랑새 게시물 올릴 때 재밌었던 일 있었다고 했잖아요. 이게 제일 재밌어요. 그러니까 몰랐는데 같은 비행기에 에이티니 분이 타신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 앞자리 한 5칸 앞자리에, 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랐, 왜냐면 그냥 사복을 입고 계셨는데 중간에 추워서 에이티니 선배님 콘서트 굿즈 후드티를 입으신 거예요. <laughs> 갑자기 등판을 보는데 갑자기 The Fellowship 막 에이티니 적혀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그래가지고 막 원준이랑 예준이한테 저기 에이티니 분 계셔? 이래가지고 나 아시지 않을까? 나 아실 수도 있어. 진짜 완전 미국인 분이셨어요. 한 3분 계셨는데 그래가지고 야, 너 나 알면 어떡할래? 내기할래? 이랬거든요. 그래서 원준이도 아실 수 있, 아실 것 같은데 이래. 이제 다 비행기 다 끝나고, 근데 마침 또 제가 그분 캐리어를 이렇게 받아줬었어요. 몰랐을 때. 약간 복잡해가지고 제가 같이 좀 도와드렸었는데, 그리고 이제 나가면서 <laughs> 눈이 마주쳤어요. 근데 그냥 마주친 게 아니라 서로 뭔가 아는 듯하게 마주쳤는데 제가 You are, you ATINY? 이랬는데 <laughs> Yes. 아니 처음에 못 들으셨어. Sorry? You're ATINY? 이랬는데 Yes. 근데 갑자기 제가 원준이한테 야, Do you know me 맞아? 저 알아요. Do you know me 하면 돼. 이러고 갔는데 제가 물어보려고 갔어요. 아니다, 그래. 아무튼 물어보고 갔는데 You're ATINY? Sorry 하고 You're ATINY? Yes. 이렇게 제가 Me too. <laughs> My ATINY 이랬는데 갑자기 저를 안다는 거예요. 먼저 뭐 영어로 뭐라 그랬더라? 아무튼 I know you 이러셨나? Yes. 혁 이러는 거예요. Oh, wow, thank you <laughs> 이러고 막 근데 다른 그분의 그 옷을 입은 친구분들도 저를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제가 막 Korea Encore Concert 이랬는데 Yes 이러셔가지고 아, good, bye bye <laughs> 이러고 보내드렸는데, 사실 저희 콘서트도 오라고 하려다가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얼른 보냈어요. 이게 오늘 엘링들한테 꼭 알려주고 싶었던 이슈입니다. 지금 화질 좋아요? 지금 화질 엄청 낮은 걸로 같거든요. 지금 피부 엄청 광나는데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제가 멤버들한테도 다 자랑하고 홍중형한테도 제가 연락 드리려고요. 또 일본이래. 제가 미국 가기 전날인가 또 연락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일본에서도 막 홍중형 포카도 받고 일본 버전 앨범도 막 받은 걸 제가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. 팬분 에이티니 분들께서 저희 공연 보러 와주셨는데 이렇게 막 선물 주셨다 하니까 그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아, 그리고 기내식이랑 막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잘못 넘겼어. 오늘 너무 뭔가를 많이 먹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진짜. 근데 분명히 진짜 말랐는데 운동을 하니까 더 뭔가 부은 느낌이에요 지금. 약간 운동하면서 거울 봤는데 와, 살 진짜 많이 빠졌다. 이거는 역대급으로 많이 빠졌다 했는데 약간 조금 진짜 오랜만에 여기 아예 살이 없는 느낌과 아까 진짜 살짝 요만큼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약간 좀 더 불었어요. 너무 오래 씻어서 그런가? 아무튼 그렇습니다. 또 제가 오늘은 시간을 맞춰서 끝내야 돼서 이렇게 한 10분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어차피 내일 쉬는 날이라 괜찮아요, 여러분. 아니, 괜찮아. 얼른 자라는 말보다 저한테 궁금한 거 물어봐 주는 게 전 더 좋아요. 내일 어린이날인데 딱 기다리세요. 저희는 아주 열심히 하는 엘라스트와 이엔터랍니다. <laughs> 기대하시는. 그리고 또 저희가 미국 딱 출국하는 날 또 너무 저희가 미리 찍어놨었어요. 그 3 라이브 클립 영상을. 그날 또 로민형 Ditto도 찍었던 날인데 저는 업로드를 언제 되는지 몰랐는데 또 너무 와이파이 갑자기 왜? 오! 큰일 났다. 갑자기 데이터로 바뀌었다. 나 이거 안 되는데? 끊겼죠?
눈은 좀 보여야 되니까 한쪽 눈은 이렇게. 오늘 애교살 만들기. 어쩔 수 없죠. 제 데이터를 그냥 다 써버리겠습니다. 하루에 2기가짜리를 샀거든요. 너무 비싼 거야, 유심이. 그래가지고 아무튼 어디까지 들렸어요? 어디까지 들렸어요? 어디까지 들렸나요? 로민 형 라이브 클립 찍은 날 찍었던 건데 저희는 그거 업로드가 언제 되는지를 몰라고 있었는데 또 너무 센스 있게 저희 출국하는 날 딱 허전할 때 비행기에서 아무것도 못 올라갈 때 그때 딱 올려주셨더라고요. 저희가 한번 경유를 했는데 거기 댈러스에서 내렸었는데 그때 아, 이거 올라왔구나 이걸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우 너무 너무 잘 올려주셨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감사합니다. 이엔타짱. 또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 근데 또 봐주고 또 좋아해주는 엘링들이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또 고마웠고 엘링들한테. 저는 또 포스트를 어제 써놨거든요. <laughs> 미리 이렇게 써놓고 딱 이륙 직전에 올리고. 그쵸, 저도 그날 찍은 셀카 되게 잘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빨리 올리고 싶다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. 사실 방에서 하고 싶었는데 예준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랬거든요. 예준아 그냥 하면 안 돼? 예준이가 잠든 후에 하자. 그거 어떤 선배님께서 하셨었는데, 그러니까 그게 원래 컨텐츠가 있잖아요. 엄마가 잠든 후에라는. 그래서 아니 예준이가 잠든 후에 하면 안 돼? 이랬는데, 야 너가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자다가 뭔 말을 할 줄 알고 해? 이러는 거야. 듣고 보니 맞는 말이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헬스장을 와서 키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무릎이 엄청 괜찮았었는데 그 12시간 앉아서 오니까 무릎이 안 좋은 상태에서 굳는다고 해야 되나? 와, 진짜, 와, 또다시 이게 큰일 났다 싶었는데 그래도 또 걷고 좀 운동하고 하니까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위버스 포스트 너네가 올리면 바로 올라. 네. 어? 네, 물론 한번 그건 하죠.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? 확인은 하고 다 같이 이렇게 뭐 틀린 건 없나, 좀 문제가 되는 내용은 없나 확인은 하고 업로드는 저희가 합니다. 위버스는. 네, 컨펌 뭐 검토 이런 단어 저도 생각은 나는데 그런 단어보다 더 좋은 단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 아유, 그냥 살짝 못한 전 인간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문제되는 내용들 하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잘 중요시 이렇게 해야죠. 밥 먹었냐고요? 밥 많이 먹었어요. 시차 적응이요? 너무 괜찮은, 전 바로 시차 적응 된 것 같은데요. 근데 한국에서 이틀 새고 비행기에서 못 잔 게 오히려 저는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이제 딱 푹 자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잘 된 것 같고. 룸메어 예준입니다. 예준이. 다른 멤버들은요 다 자고 있을 거예요. 다 엄청 피곤해 하더라고요. 예준이도 밥 먹고 들어오자마자 잔 것 같고. 제가 또 팀폰을 못 가져와가지고 제가 챙긴 줄 알았는데 저희 단톡방에다 멤버들 미안해요, 챙긴 줄 알았는데 놔두고 온 것 같아, 개인 폰으로 라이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아무도 답장이 읽지도 않더라고요. 다 자는 것 같아요. 근데 와이파이가 항상 외국 나오면 불안해서 팀폰을 가져왔어도 못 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애교하라고요? 응. 프랑스어 bonjour.
네, 여러분 곧 이제 마무리해야 돼요. 한 3분? 3분 정도, 딱 20분 되면 마무리할게요. 지금 18분째 하고 있는데 멤버들 다 자고 있습니다. 멤버들 다 자고 있고 제 매니저님들 다 자는 것 같더라고요. 에, 아니에요. 뭐 걱정하지 마세요. 어차피 이틀 쉬고 공연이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첫 공부터 너무 좀 스케줄이 너무 빡빡하게 있어가지고 걱정이긴 해요. 첫 공하고 첫 공이 끝나고 숙소 들어오면 거의 한 12시 될 거거든요. 그럼 씻고 그냥 바로 비행기 타야 돼요. 비행기 타고 내리면 또 바로 공연장 가서 리허설하고 뭐 이벤트하고 무대하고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, 스케줄이. 그래서 약간 걱정 중입니다. 그래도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잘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진짜 가볼게요. 안녕히 계시고, 사실 뭐 진짜 뭐 많은 나라의 엘링들이 계시지만 지금 한국은 5시 55분이 되고 있는데 퇴근들 잘 하시고, 또 이제 일어나신 분들은 good morning, 뭐 good afternoon, こんばんは, こんにちは, おはよう. 아, 일본은 한국이랑 똑같구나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맞춰서 왔고, 오늘 남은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파이팅입니다. 약간 저의 이런 제 마음을 보여주고 싶었어요. 이만큼 엘링들한테 엘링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. 잠 따위 중요하지 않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엘링에 나와주고 싶었고, 진짜 어후, 허리야. 마무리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, 여러분 아직 많은 선물들이 남아있으니까 기대하시고, 저는 가보겠습니다. 잘 잘게요. 잘 잘게요. 잘 자가 아니라 잘 잘게요. 너무 초초초 생활로 계속 와가지고 너무 미안하고. <laughs> 아니, 비행 편했어요. 재밌었어요. 잘게요. 안녕. 사랑해요. 캡처 타임 아니에요. 캡처하지 마세요. 아까 예쁠 때 캡처해주세요. 안녕. 미국 투어 잘 하고 올게요. 또 언제 라이브 켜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전 목 관리를 해야 돼서 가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해요.